아, 들어왔다. 에, 또.
사실 거기 막혀있는 데가 캐시가 피할 수 있는 자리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네.
아까 그 잘렸다는데?
네, 그 안 보인, 그 못 들어가는 데.
아, 거기가 저쪽 건너편이군요? 그랬군. 아, 여기 도망다니는 데인가 보다, 나중에. 아닌가? 여기가 아니라 딴 데인가? 기억이 안 나네.
맞아요. 아주 귀여운 곰이 있습니다.
아, 이야. 얘 귀여워.
세디스 헤드.
<laughs> 근데 무서워!
세디스 헤드.
이야! 이야! 와, 잠깐, 잠깐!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아하.
망했다.
게임 오버 한번 보시죠.
흑!
배드엔딩 투도 보셔야 될 거예요.
으악! 오! 으아! 나 이거 투, 이거 안 봤던 것 같아, 전에 그럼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보시라고.
아이! 제 다규님이라고 하지 말아요! 내가 캐시 잡아먹은 게 되잖아, 그럼!
네.
<laughs>
저것도 아마 실패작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 그래요?
귀여운 곰을 만들려고 했다가 거하게 실패한 것 같아요.
아, 으. 다규님이 캐시를 죽였어! 봐봐, 그렇게 되잖아, 결국! 오이. 걔가? 어, 어, 우와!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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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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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캐시는 굴 속에 숨었다! 근데 눈앞에서 숨었는데?
네. 손이 안 닿아요.
아, 어, 다행이다. 다행히 저 곰 같은 괴물의 손이 닿지 않았다. 다규님 나빴네. 아니, 왜 내가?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벽 뒤에 메일리과 셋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셋, 이 망할 셋째 자식아. 애 어디 갔어, 멍청아. 아, 걔 잘 보고 있었어야지. 셋, 애한테 무슨 일 생기면 휴가 잘릴 마음으로 후드려 팬다. 그건 살인예고? 응, 거의 살인예고. 야, 거기 망할 곰탱아 비켜라. 죽는다. 곰. 오, 깔끔하게 처리했어.
네, 깔끔합니다. 이래서 뒤에 수로가 있는 겁니다.
다시 그 곰 있던 곳으로 가자. 어쨌든 나아가야 하니까. 넵. 오스야 어서와랑. 아까 그 곰돌이도 그러면 아까 그 니케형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실험하다 실패한 아이들의 하나죠?
네.
원래는 귀여운 곰을 만들려고 그랬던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저런,
근데 뭔가 자기 다 썼.
근데 저런 무서운 곰이.
네.
아니, 근데 처음에 그 무서워지기 전엔 그래도 귀여웠는데 말이죠. 그죠?
네, 그랬을 거예요. 이름도 있어요.
어, 뭐야?
세디스 프레네트요.
아, 정말요?
네, 나중에 오마, 아, 나중에 보너스 룸에 있습니다.
아, 그랬나? 나 이름이 하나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 이상하게. 나중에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네, 원래 어려워요.
여기가 출구인 것 같네. 맞다. 어래? 같이 안 가요? 이제 내가 할 일은 끝났어. 다음엔 만나지 않았으면 하네. 아, 그런 말 하지 마시지, 언니. 같이 가고 싶은데, 난. 위대한 신의 여정에 함께하기를, 캐시. 그러니까 저 날개예요? 아니면 망토예요?
둘 다 아닐까요? 날개인데 아마 망토기는, 아니, 망토인데 아마 날개기는 있는 걸 거예요.
아. 아.
얘네는 천사들이란 얘네들은 설정상 뭐랄까 좀 더 신성해지면은 힘이 되게 많이 소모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날개 꺼내면은 너무 힘이 많이 소비돼가지고 날개 대용으로 붙여가지고.
아, 그래서. 아. 위대한 신의 여정에 함께하기를. 나도 슬슬 가봐야겠네. 너무 오래 자리를 비워두면 형이 토라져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아까 싸웠는데 용케 살아남았... 설마 그게 그냥 평범한 형제 싸움인가요?
네. 아니 근데 얘네들은 어차피 유형이어가지고 안 죽어요.
아, 그렇구나. 응, 납득.
유령이.
깔끔하게 납득했습니다.
네.
안전한 여정이 되길, 캐시. Thank you very much. 북쪽과 남쪽 어느 쪽이 더 추운가? 가장 추운 곳으로, 가장 낮은 곳으로.
저기, 아직 거기 있죠, 캐시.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그, 글쎄, 나도 잘 모르겠다. 여기 지리에 대해 아는 게 없어가지고. 아, 제작자님께 물어보면 알 수는 있는데.
남쪽으로 가면 됩니다.
낮은 곳이라면 더 물이 많지 않을까요?
당신에겐 훌륭한 웹 업적고가 있다. <laughs> 웹 업적고?
왜 어쩌고.
이쪽 가봐, 가볼 수 있나?
똑같아요.
아, 똑같군요.
계속 반복돼요. 루프예요.
그냥 가면 되는군요.
네. 네?
어? 잠깐.
읽어보세요. 어? 뭐지?
응?
아, 아마 한 번 가가지고 두 번째 퀴즈가 나왔는데 그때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셔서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다시 한번. 아, 그러네요.
네.
반짝이는 샛별이여, 그대의 빛이 떠오른다. 빛의 근원으로 나아가자, 위대한 동료여.
그림 멋대로 바뀌는 건
이제 신기하지도 않다.
<laughs> 야, 그림 멋대로 바뀌기 전에 지금 우리가 쫓기고 푼 게 지금 몇 갠데, 문제 풀고 이게 몇 갠데 지금. <laughs> 새삼?
그렇죠.
금성은 동쪽에서 떠올라서 서쪽으로 저물어요.
음. 빛의 근원으로 나아가야 되니까 동쪽으로 가라는 거죠?
네.
동쪽. 가죠.
한 곳에 빛나는 북쪽의 나침반, 따라가면 무엇이 있을지 모른다. 북쪽의 나침반이라면 북극성 아닐까요?
북쪽. 북쪽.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전쟁이 멈춘 곳은 서쪽인가? 이렇게 써져 있는 걸 보니 서쪽 같네요. 크리스마스에 휴전했던 나라들은 동양인가 서양인가? 아주 쉽다!
서양이지 그럼. <laughs>
실제로 있었던 일이었어요.
에, 그쵸. 그거 한 번인가 있지 않았나요?
네, 일 차 세계대전에 크리스마스 시절.
그쵸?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네, 되게 신기했어요.
그쵸?
네.
어.
안녕, 캐시. 내 이름은 바이곤. 네가 돌아가야 할 세계가 어느 곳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왔어. 여기서 머무르는 게 나을지 아니면 돌아가는 게 나을지 그저 선택지를 만들어주려고 온 거야. 어, 전 잊어버린 게 없는데요. 네가 맨 처음 이곳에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뭘 했는지 기억나? 배를 탔어요. 그리고 나서? 큰 소리가 들렸고, 어... 친구의 이름이라든지 말해볼래?
근데 바이곤 너무 이뻐요, 캐릭터가. <laughs>
캐시가 훌륭하게 성장하면 저렇게 되지 않을까요?
너무 어른스럽고 이쁘고 뭔가 좀 섹시한 면이.
아하, 다 감싸고 있는데.
<laughs>
기억 안 나요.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이전 생애의 기억을 잊어버려. 따라오렴. 이전의 기억을 되찾게 해줄게. 아, 잘못 말했네. 캐시, 너는 반대편 문으로 가.
따, 따라오래매요. <laughs>
저게 바이곤의 인간미죠.
<laughs>
굉장히.
몸이 작아진 기분이다. 바이곤! 별거 아니야. 이 기억들을 떠올리고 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 거야.
이 바이곤은 안 작아진 거죠?
네, 안 작아졌습니다.
아, 그쵸.
난 이 기억이 없지만 넌 기억의 인물이잖아. 그래서 기억을 가져오면서 너도 어려진 거야. 어, 한 열두 살 때 기억인가?
세이브. 이때 캐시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전에 플레이할 때도.
<laughs>
아, 얘 그 상자죠?
네.
바이올.
네, 얘는 비올이에요.
아, 비올. 아, 잠깐. 그래, 비올, 비올, 비올.
네, 상자는 자기가, 상자가 자기가 바이올이라 말하는 거고, 비올은 비올이에요.
아.
어차피 똑같긴 한, 똑같은 녀석이긴 한데.
<laughs>
복잡해요.
안녕, 캐시. 좋은 아침. 지금 시간 남아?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도와줄게. 이 편지를 나일에게 전해줘.
아, 나이 말했던 마지막에 뭐 말 못하, 못했던 뭐 그거 알 수 있나, 혹시 여기서?
네, 아마.
절대로 보면 안 돼. 그래? 볼래.
아, 또 보신다.
<laughs>
저번에도 보셨는데.
볼래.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네. 남에게 쓴 편지를 뜯어보는 건 좋지 못해.
혼났죠?
끝났어요.
혼났죠?
애션이 마을 중앙에 가득 핀 천막꽃을 꺾어줬지. 그때 애션이 엄청 혼나는 걸 봤었지. 향기는 좋았어. 이 보드게임 기억나? 비올이랑 같이 놀았었잖아. 이게 네 옷장. 네 옷이 들어있어. 그리고 리본들도. 서랍 밑바닥에 비밀 공간이 있어서 가끔 비밀 편지를 쓰고 놀았었어. 안에는 안약병 두 개와 약봉지 두 개가 들어있어. 각각 비올과 너의 것이겠지. 이게 비올의 옷장이었지. 안에는 비올의 옷들이 들어있어. 그리고 파란색 리본이 하나.
음.
아, 잠깐만! 아, 나 왜 했니?
아!
아, 바보! 잠깐만! 아!
아!
나 저번에도 같은 실수했는데.
그럼 잠깐 바이곤 설명 좀 하죠.
에?
키고 있을 동안, 키고 있을 동안 전 바이곤 설명 좀 하고 있겠습니다.
아, 네. 부탁드립니다.
사실 바이곤은 캐시가 성장한 모습이에요. 당연한 모습, 당연하긴 한데 바이곤은 캐시가 지금 캐시 이전의 캐시인데 사실 이거 설명을 봐보면은 그 루프물이라는 게 들어가 있잖아요.
<laughs>
살짝 그쪽에 루프가 생겨요.
아,
예, 여튼 거기서 바이곤은 그 자기가 캐시였을 적에 사나토니오가 죽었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죽은 사나토니오를 다시 살리려고 이쪽 세계로 넘어왔어요. 시간선을 꼬아서.
아,
만약에 이쪽 캐시가 있는 시간선에서도 또 산아토니오가 죽으면 또 이쪽 캐시도 바이곤이 되고 바이곤 죽고 또 캐시가 다시 커가지고 사나토니오랑 만났을 때 사나토니오가 죽으면 또 바이곤이 되고 여튼 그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아, 그게 루프네요?
루프예요. 근데 만약 사나토니오 씨가 안 죽으면은 루프를 안 해요.
어, 음. 자, 여러분, 뭐, 다시 킨 마당에 그러면 뭐, 이거 한마디만 하고 할까요? 혹시 구독 버튼과 조-, 엄지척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계신가요? 괜찮으시면은 방송 아래편에 있는 구독 버튼과 엄지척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려요. 자, 드디어 켰으니 갑시다. 다시 돌아왔어요. 이거 그 사이에 찾아낸 거예요. 그림자 있더라.
네, 그 그림자 상당히 여러 개 있는데 숲속에 있는 그림자는 찾기 어려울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모두 내 잘못이야.
뭐가? <laughs> 뭐가?
어, 저 그림자는 바이곤의 독백이에요.
아,
나일의 방에 들어가서 못 들은 척하는 중이야. 내 동생은 오늘도 많이 아픈 것 같아. 또 문이 잠겨 있으니까.
음. 나일이냐, 니가?
그렇습니다.
아, 야, 너한테 전해줄 거 있는데.
애션이 오늘 밤에 담 넘어서 숲으로 간대. 거기에 멋진 서커스단이 왔다나 봐. 난 오늘 갈 건데 비올은 안 가겠지? 비올은 이런 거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가는 거 말하지 말아줘.
편지나 가져가, 이거 사.
무슨 일 있어?
편지!
비올이 전해달라고 했어. 편지네. 긴 글은 싫은데 그래도 비올의 편지니까 고맙다고 전해줘. 나일 다 와봐! 아, 애션이 소리 지르기 시작했다. 먼저 가볼게.
예션만 지금 목소리가 제대로 안 잡혀 있어, 실은.
네, 어쩜 괜찮아요. 둘 다 금방 죽으니까.
아, 저,
금방 죽으니까.
<laughs> 어우, 쌈박.
뭔진 몰라도 애션이 한 일이겠지.
아,
뭔진 몰라도.
똑같은 놀이판인데 언제나 애션이 부쉈지. 나일이 자주 불평했었어.
애션, 파괴왕,
애션.
파괴왕.
그 지금 캐시가 몇 살이에요? 지금 이 화상, 아, 이게 열두 살이지 참.
네.
그 그러면 평소에 다닐 때는?
아, 열네 살에서 열다섯 살 사이로 잡고 있습니다.
아,
네, 키가 작고 귀여운 이유는 중세시대여가지고 영양이 모자란다는 설정입니다.
아,
예전에 애션이 방 안에서 불장난하다 탄 부분이야. 넌 그때 굉장히 놀랐었지. 옆방이니까.
그거야. 옆에서 탄 냄새 나고 있으면은
심지어 모두 자던 중에 그랬으니까.
그럼 더더욱 놀랬겠지.
뭐 빨리 끝 모양이더라고.
그렇군. 자, 다음 이쪽 방.
여긴 웜블러의 방이야. 알다시피 그 애는 많이 아팠지. 문이 잠겨있어.
음. 어?
우리 예쁜, 예쁜 레베,
방 열쇠가 사라졌단다, 캐시.
혹시 찾으면 내게 주렴. 여벌키가 있지만 열쇠가 나쁜 사람에게 넘어가면 큰일 나잖니. 응? 잠깐.
예쁜, 예쁜 레베카.
레베카! 아까 레베카!
예뻐요.
아닌가? 뭐 일단 다 봤으니까.
레베카는 예쁘다는 설정입니다.
아, 이뻐 보여요? 저 굉장히.
네, 그래요. 예뻐요.
몸매도 너무 완벽하시고, 야, 저거에 반만 닮아봤으면 좋겠네요.
내 침대. 이곳에서 일을 끝마치면 다음 기억으로 넘어가게 해주는 물건이지.
아직은 아닌가 봐.
벽에 싹이 돋아서 비올가 키웠더니 이렇게 됐지. 진짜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구나.
이게 잘 때가 되면 자야 된다고, 아, 말해주네요.
다음 기억으로 넘어갈래?
이렇게 되면 할 거 다 했다는 거죠?
아, 네.
어.
할 거 더 있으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넘어가자.
한번 날짜를 넘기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러니까 잘 생각하고 대답해. 모든 일을 완전히 끝냈지?
네.
그럼 다음 날짜로 넘어가도록 하자. 아, 상상했어. 캐시랑 비올이랑 벽에 쌈난 거 빤히 보다가 키워보자 해서 키우는 거.
<laughs> 귀여울 것 같아.
네, 귀엽겠네요.
그쵸? 캐시, 안약을 안 넣었구나. 안약을 넣는 게 무섭니? 하지만 안약을 안 넣으면 눈이 안 보이게 될 거란다. 자, 안약을 다 넣었단다. 잘 자렴, 캐시. 어,
캐시, 어제 나일이랑 애션이 안 돌아왔어. 의심 가는 거 있어?
있어. <laughs>
뭔데? 어제 나일이랑 애션이 담 넘어서 숲에 간댔어. 거기에 멋진 서커스단이 있댔어. 그렇구나. 그럼 나도 오늘 밤 담 넘어서 숲으로 갈 거야. 넌 여기 있어. 만약 나도 돌아오지 않으면 서랍장 속 비밀 공간에 내게 필요한 걸 준비해둘게.
그럴 거면 그냥 같이 가자. 왜 혼자 갈라고 그래? 이건 뭐 같네요.
뭔가 더 어두워진 느낌인데. 세이브하자.
네,
불안하잖아.
이거는 뭐 같네요. 아, 아! 여기 누구 있다.
내가 잘 행동했더라면 그가 살 수 있었을까?
글쎄. 나일의 옷장. 찻잔은 사라졌군. 목마가 사라졌어. 찻잔과 목마가 사라졌어? 안에 바짝거리는 거!
레베카의 반지. 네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은빛 반지랑 바, 같아.
아, 요 은빛 반지 그거죠? 제가 제일 처음에 손에 넣었던 거.
네, 맞습니다.
야, 나 기억하고 있었어.
일단,
와,
<laughs>
일단 빼내야지. 잘 챙겨둬.
네. 세이브하겠습니다. 음...
여전히 문이 잠겨있어. 흐느끼는 소리가 약간 들리네.
아, 형 안 돌아와서.
네,
어제부터 나일과 애션이 보이지 않는구나, 캐시. 위험한 일을 당한 건 아니겠지? 애션을 생각해보면 별 문제 없을 것 같구나.
역시 파괴왕. 역시 파괴왕. 아, 그리고 원블, 네, 원블러는 나중에 보너스룸에서 나오는데
파괴왕, 파괴왕.
네.
마법을 쓸 수 있는 계열이에요.
아.
액션이랑 시점을 공유하거든요.
아, 네.
아마 액션이 봤던 무언가를 같이 봤을 가능성이 높죠.
아.
레몬님 어서오세요. 고생하시고 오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네요. 아유, 힘들었겠다. 네, 어? 어, 아, 아.
애셔는 바보라서 무슨 일을 할지 몰라. 빨리 찾아야 해. 그러고 보니 숲에는 고양이 가면 아저씨가 있어. 그 아저씨는 정신 나가버리기 전에 애션을 떼어내야 돼.
그 전에 경찰 없냐, 경찰?
없죠. 중세시대.
아하, 그렇구나. 아니야! 위험해!
아,
오, 위험했다.
내 침대.
넘어가도 되나요?
네.
오케이.
한번 날짜를 넘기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완전히 끝냈지?
끝난 것 같아!
그럼 다음 날짜로 넘어가도록 하자.
비올이 여기에도 없네. 비올도 안 돌아와요, 이제.
와,
와? <laughs> 와?
와, 와, 다 죽었다.
네케요믹님이 와 그랬어.
야, 역시. 사실 이쪽 애들 이야기는 그 전에 있었던 저택 주인 소설책에 나온 이야기거든요.
네. 아, 정말요?
네, 걔가 소설가니까 와, 신이 글러먹었어. 신이 글러먹었어.
<laughs>
이미 다 죽이기로 아마 예, 그거 작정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아, 그런, 그런 깊은 뜻이.
네.
이게 비올라 옷, 비올 옷장이었지. 안엔 비올의 옷들이 들어있어. 비밀 공간에 무언가 있네. 레베카 문서 잠금 번호는 이삭.
캐시 반대죠, 이거?
네.
레베카의 방열쇠도 잘 가져다 놨어. 언젠가 분명 내게 감사할 거야. 열쇠를 주워들어. 잘 가지고 있어.
그래, 양쪽 다 기억하고 잘 가졌다.
네.